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성, 어, 구약성경 창세기 창세기 칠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칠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의로운 한 사람의 가치. 의로운 한 사람의 가치는 참으로 엄청납니다. 오늘 여기 말씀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그뿐만 아니고 어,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 개로 어, 데려오고, 공중의 새도 어, 이렇게 어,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어, 심판의 때에, 홍수로 심판하는 그때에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우리는 때로 의로운 한 사람을 불편해 할 때가 있습니다. 어, 너 혼자만 왜 그래? 어, 다 이렇게 쉽게 편안하게 가는데 너만 왜 그렇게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해? 너만 왜 어, 혼자 의로운 척해? 라고 하면서 의로운 한 사람을 때로 핍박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한 사람에 대한 가치를 너무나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으면 한탄하셨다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들이 유기되어져 가고, 그리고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으로 인하여서 물로 심판을 하시겠다, 홍수를 심판하시겠다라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세상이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것들이 다 멸절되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멸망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노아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의 삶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고, 또 노아는 하나님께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한 그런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끈기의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의로운 사람이었지요. 바로 그 노아 한 사람 때문에 온 인류와 세상이 멸망할 수밖에 없던 그 상황 가운데서 어, 새로운 시대가 어, 보호를 받고 시작되어졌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자기 개인과 가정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로 하나님의 돌보심이 확장되어졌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 한 사람, 의인 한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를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몇 사람이 없어서 멸망했지요? 아, 우리는 그럽니다. 의인 다섯이 없어서 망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라고 하는 의인 한 사람 때문에 당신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길을 여셨다고 하면은 소돔과 고모라도 우리는 아, 의인 한 다섯 사람이 없어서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의인 다섯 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이 아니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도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멸망한 것입니다. 다섯이 없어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물어본 것이지 하나님의 대답은 아니죠. 어, 의인 다섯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어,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래, 의인 다섯만 있어도 내가 멸망 안 시키지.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의인 다섯이라는 숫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의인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소돔과 고모라 성이 완전히 멸, 어, 완전히 패악한, 타락한 그런 도시이었다는 것이죠. 완전한 타락을 이룬 도시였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어, 시대가 망하는 것은 어, 의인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시대가 망하고 고통을 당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바른 소리 하면, 한 사람이라도 깨어 있으면, 한 사람이라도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면 그 도시는 망하지 않습니다. 거꾸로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오늘 우리의 교회도, 우리 교회가 살고 회복되어지는 것은 아, 의인 백 사람이 아니고 의인 열 사람이 아니고 한 사람만 깨어서 기도해도, 한 사람만 깨어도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교회는 무너지지 않는다. 그 가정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 가정과 교회에는 새로운 기회가 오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방주로 들어 사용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아, 한 사람 힘들고 어렵겠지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키는 그 기도의 자리, 여러분들이 지키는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자리는 엄청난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이 믿음으로 지켜내므로 여러분들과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이 새롭게 하나님 앞에 붙잡힘 받고 쓰임 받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의인 한 사람의 가치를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맞바꿀 수 있는 그런 분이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하는 자의 한 사람, 말씀 듣는 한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들이 당신의 자신이 내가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엄청난 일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확신과 기쁨과 감격 속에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성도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